네, 안녕하세요. 미니러브입니다. 여기 <clears throat> 미니사랑님도 아닌데 설아님도 있고요. 아이고, 제가 오늘은 시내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미니러브 유나님 책상이고요. 먼저 문구점.
아유. 그냥 10분 잔뜩 샀네.
네, 잠깐만요. 오! 설마 이거 빼서 여기 또 있네. 아니야.
많이
애들 이거 빼고 있어. 네, 일단은 이건 뭐지? 일단은 와다닥 하나는 미니러브 유나님께서 주셨어요. 일단 와다닥 3개. 그 다음은 이거 말하긴 좀 그러니까 맛있어요. 콜라도 있는데 제가 다 먹었고요. 콜라볼 2개 샀습니다. 하나 먹었어요. 이건 진짜 맛있어요. 탄산이 좀 강해졌더라고요. 짱 많이 먹어. 이건 일단은 여기 이렇게 있고요.
다이소.
다이소 여기. 다이소에는요. 이거 두 개인가? 아, 세 개. 일단은 저희 강아지를 좀 유역시키려는 그 강아지 장난감 이거고요. 벌써 애들이 방해.
쟤 좀 무서워해.
미니러브 유나님 강아지는 무서워하네요. 1,000원입니다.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샀어요. 그리고 이것도 미니러브 유나님이랑 같이 산 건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진작에 말하지, 참. 이거 손댈 것 같아. 야. 야. 자, 중간에 구독 한번 해주세요. 응? 버려줘.
아까 말한 대로 그거.
구독 고고. 네, 이거는 7단입니다. 말조는 파냠보. 완전 찌끔해.
응? 아, 맞다. 아, 못 말하겠죠. 아까 전에요, 시장에 갔는데요. 미소님하고 진짜 똑같이 생긴 사람을 봤는데요. 제 미소님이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혹시 아프리카 TV 보냐고 그러는데 진짜 미소 같았어요.
얼굴 진짜
얼굴 진짜 똑같은데. 아닐 수도 있죠.
미소님 머리 색깔 검은색인데?
아니, 염색했어? 다시 염색했어?
아니.
아니야, 갈색이어서.
노란색도 섞여있던데?
그래.
봐봐.
그래. 일단은 이 수성 사인펜인데요. 요즘은 종이 좀 줘봐.
뭐라고?
한번 써보게, 종이 좀. 아, 여기다 쓰면 되겠다, 이거.
아, 여기 있네.
아닌데. 쓰면 혼날 것 같아. 응, 줘봐. <laughs> 아, 한번 써볼게요.
저도 그거
애들이 부드럽다고 하는데 안 부드러우면 혼날 줄 알아.
쓰다 보면 부들부들하겠지.
안 얘기만 해. 혼나.
응? 이건 뭐하고 지내는 거지?
안녕. 네, 구독해주세요. 부탁입니다. 잘 써지네요. 일단은 이 디자인 봉투비 2개고요. 저는 미니러브 유나님처럼 잔돈 내기 귀찮아서 하나 더 산 게 아닙니다. 저는 2개가 필요해서 산 거고요.
요번 걸 봐야지. 일단은 디자인 봉투비 2개. 그리고 이제 세계 과자 할인점에서 마시멜로를 샀습니다.
일단 끝나면
이 마시멜로는 4개에 1,000원인데 3개를 먹었어요. 짱 맛있어요.
누가 샀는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전체 샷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러브 연아님이 샀다고 말해줘.
미니러브 연아님이 사주셨어요. 러브러브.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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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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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그러면, 바이, 바이.